특별한 부르심 성품성사. 성품성사는 성령의 도우심과 주님의 뜻에 따라 그분의 양떼를 돌보도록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맡기신 직무이다. 이는 주교직, 사제족, 사제직, 부제직으로 나뉜다. 첫 번째로 부제는 첫 번째 품을 받은 사람을 말한다. 이는 일시적 부제와 종신 부제로 나뉘는데, 일시적 부제는 사제를 준비하는 부제로서 순종과 독신 서약을 하고 말씀의 전례 안에서 교회를 섬기고 교회의 자선사업에 도움을 준다. 종신부제는 독신 서약을 하지 않으며 혼인이 가능하다. 그렇지만 교회를 섬기고 전례에 참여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사제는 교구를 책임지는 주교의 협력자이다. 주교로부터 파견을 받으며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미사성제를 거행하고 복음 전파를 위해 일생 동안 봉사한다. 주교는 교회에 봉사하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널리 알렸던 예수님의 사도들의 후계자이다. 우리는 그들의 후계자인 주교를 통해 예수님께서 직접 사도들에게 가르치신 것을 배운다. 이보다 높은 직급으로 대주교는 대교구를 관할하고, 추기경은 주교 중에서 특별한 임무와 권한을 가진 이를 말한다.
한 번 더 정리를 다시 해주실 수 있나요? 이 돈이.